말씀도 좀 하시죠.
가습기 살균제로 인해서 피해를 보고 고통을 당하시는 피해자분들께 또 그리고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재판 중에 있습니다. 법적인 책임을 피할 수도 없고 피하려 하지도 않겠습니다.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진일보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회장, 노성권 전 유공바이오텍 사업부 팀장.
내용에 대해서는 전혀 기억나는 바가 없습니다. 재판과 관련된 연계된 사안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곤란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내용이 거의 없습니다.
이때 상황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했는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만 뭐 그런 논의는
기억하고 싶지 않겠죠? 증거인멸 등에 대해서 법률 자문을 받으면서 수십억 원을 사용하고 국회 보좌관 출신 브로커를 고용해서 6천만 원을 지급해서 무마하게 하고 또 환경부 공무원을 매수해서 자료를 취득하고 직원들을 통해서 잔여 피해자를 사칭해서 피해자 동향을 파악하고 도대체 애경은 무슨 그룹입니까? 무슨 기업이에요? 왜 이렇게 부도덕하죠?
저희 애경이 대관업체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경영 컨설팅 명목으로 합법적으로 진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피해자 및 피해자 단체의 내부 동향 등을 수집한 사실이 있죠? 있어요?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았습니다.
그전에는 몰랐단 말입니까?
저는 알지 못했습니다.
옥시는 천식 문제에 대해서 무슨 입장을 갖고 있는 겁니까? 다시 정확하게 말씀해 보세요.
천식에 대해서 최근에 8월 12일에 환경부로부터 답변을 받았기 때문에 내부적인 검토를 아직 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피해 구제 개정 아시죠? 아세요?
예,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증인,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안다고요? 마지막으로 기회 드리겠습니다. 레킷벤키저 차원에서 레킷벤키저 제품을 쓴 피해자들에 대한 기존의 대책보다 더 전향적인 대책을 갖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위원님, 제가 말씀드린 건 이런 복잡한 문제에 대해서 저희 회사가 단독으로 해결책을 내놓기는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저희 회사가 적극적으로 참여할
없다는 이야기군요. 알겠습니다. 그만하세요.
정부 기관에서 보다 안전한 기준을 만들고 관리 감독을 철저히 했더라면 과연 오늘날과 같은 이러한 참사가 일어날 수 있었을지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건은 인간성 상실, 인간의 상실, 또 배금주의 이런 것들이 만들어낸 참사입니다. 이거 동물 실험하고 그다음에 동물 실험에서 안 나오면 임상 실험 안 가더라도 자기 직원들이라도 나눠줘서 한번 써보고 그리고 출시했어야 됐습니다. 그거 안 하고 출시해서 돈 벌어먹은 기업들이 이것은 정말 인간이 생명을 가지고 돈을 벌어먹은 겁니다.
예. 예.
이 중에 5명은 김성화 상임위원, 김성화 증인과 같은 시기에 근무했던 공정위 직원들입니다. 이 직원들이 이들 회사에 취직해가지고 다시 공정위에 찾아가서 로비를 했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것도 전직 공정위 출신들이 잔뜩 있는 이런 상태로 만난 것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말씀이세요?
말씀드리지만 그 사전 청문 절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개된 자리에서 그쪽에서 와서 자기들 자료를 내고 설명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게 지금도 공식화되어 있는 절차입니다.
그래서 전직 공정위 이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해가지고 만났다 그런 얘기죠?
저는 개인적으로 뭐 비공개적으로 누구를 만난 적은 없습니다.
왜 그런 식으로 실무과장에게 책임을 떠넘기십니까?
아니, 과장이나 국장이 자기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기가 판단해서 아, 이거는 사전에 방침을 바꾸고 가야 되겠다.
지금 예를 들어서 아까 속기록하고 증언하고 확인을 해서 특별법 제정을 반대했다고 하면 그에 상하는 책임을 지시겠습니까?
그러면 방침을 바꾸고 가는 것이고, 예.
자꾸 아니라고 하시니까 우리가 다 확인을 다시 할게요. 다 확인했는데 아니라고 그러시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확인이 되면 오늘 위증한 걸로 인정을 하시고 책임을 지시겠어요?
지금 그 전문건에 대해서 본 기억이 없다고 그랬는데 그걸 가지고 그렇게까지 가십니까? 예?